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더 1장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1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교독하는 방식으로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된 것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 구스까지 127도를 치리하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위에 있은 지 3년에 그 모든 방백과 신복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도의 귀족과 방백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다함에 왕이 또 도성 수산 대소 인민을 위하여 왕궁 후원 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는 줄 대리석 기둥은 고리에 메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식양이 각기 다르고 왕의 풍부한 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규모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하여 각 사람으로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부녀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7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7사람을 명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면류관을 정제하고 왕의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방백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가 내시에 전하는 왕명을 쫓아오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중심이 불 붙는 듯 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박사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때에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7 방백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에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명을 쫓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꼬. 므무간이 왕과 방백 앞에서 대답하여 가로되 왕후와 왕에게만 잘못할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도 방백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부녀에게 전파되면 저희도 그 남편을 멸시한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방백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선히 여기실진대 와스디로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 중에 기록하여 변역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위를 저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무론하고 모든 부녀가 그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왕과 방백들이 그 말을 선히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다같이 각 도 각 백성의 문자와 방언대로 모든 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으로 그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방언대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효화행복 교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조용한 섭리, 오늘 요절 말씀 19절 말씀을 우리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만일 선히 여기실진대 와스디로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 중에 기록하여 변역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위를 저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아멘. 에스더는 스룹바벨에 의한 1차 귀환 이후 아직 바사에 남아있던 유다인에 관해 기록한 책이다. 에스더서는 하나님께서 시공을 초월하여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준다. 본장은 바사왕 아하수에로가 베푼 잔치를 화려하게 묘사한다. 아하수에로는 인도부터 구스까지 무려 127도를 다스린 왕으로서 바사 제국이 얼마나 큰 부귀와 영화를 누리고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 잔치를 베풀었다. 이 잔치는 각 도의 귀족과 방백들을 위한 180일간의 잔치의 도성 수산성을 위한 7일간의 잔치로 구분해서 치러졌다. 수산성 잔치가 끝날 무렵 아하수에로 왕은 왕후 와스디의 미모를 자랑하고 싶었다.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그 명령을 거절했고 그 결과 와스디는 폐위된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이 사건은 고대 왕들의 횡포와 막강한 권력을 보여주는 것에 불과하다. 그러나 이 사건에는 유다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다. 이 일을 계기로 바사 귀족 가문의 여자만이 왕후가 되어야 한다는 전통에도 불구하고 포로민인 유다인 에스더가 왕후로 발탁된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과 단절된 느낌이 든다. 기도해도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과 내가 무관한 듯이 느껴질 때가 있다. 모든 상황이 나에게 불리하게만 돌아가는 것 같을 때도 있다. 에스더서에 나오는 유다인들의 처치가 그랬다. 그러나 본서 어디에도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활동을 느끼지 못할 뿐이다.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신다. 아멘. 에스더 1장을 보면서 하나님의 조용한 섭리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조용한 섭리. 네, 오늘 하나님의 조용한 섭리 함께 나누는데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 에스더는 역사서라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역사서다. 우리가 어제까지 이제 느헤미야를 봐왔겠지만 느헤미야도 역사서죠. 우리가 역사서를 볼 때 우리가 어떤 시각을 보고 이렇게 가지고 봐야 되느냐, 이 세계의 어떤 흐름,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또 조용하게 섭리하시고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성경을 보면 이 여러 제국들이 나오죠. 이 시대마다 이 중동의 패권을 장악하고 또 그 중동을 넘어서 이 세계를 좌지우지했던 어떤 제국들이 등장합니다. 뭐 이집트, 애굽부터 해가지고 또 이제 바벨론, 페르시아, 또 헬라 제국, 또 로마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제국의 역사와 이스라엘의 어떤 역사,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역사는 함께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좀 배경을 좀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장 1절을 보면 이 일은 언제 있었던 일이냐? 아하수에로 왕 때에 된 것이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얼마나 큰 이 영토를 다스렸는지, 메대와 바사, 그러니까 페르시아예요. 페르시아. 여러분 페르시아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지금의 이란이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인도로부터 해서 인도의 어떤 뭐 전체 지역은 아니지만 인도의 어떤 일부 지역과 구스라고 하면 에디오피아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어느 정도의 지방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넓은 영토를 다스렸던 그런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의 전성기에 지금 에스더가 가지고 있는 배경은 페르시아의 전성기, 세계를 향해서 제국이 팽창하던 시기에 지금 이 에스더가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자, 아하수에로 왕 하면 어떤 왕인가? 우리가 어떤 영화나 이런 영화를 통해서도 우리가 좀 알 수 있는데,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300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파르타의 어떤 왕이 나오고 그 이렇게 몸짱 남자들 나오는 거 있잖아요. 배 왕자 있고 막 그래갖고 이제 300명에서 이 페르시아 군대에 맞서는 뭐 그러한 내용을 가진 이제 영화인데, 하여튼 거기에 나오는, 물론 그 영화는 이제 고증이 많이 잘못된 것 부분들이 있지만 그 영화에 나오는 이 대머리 왕이 있습니다. 그 황제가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아하수에로 크세르크세르스 이제 황제라고 하는 이제 왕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영화와 좀 그 역사적인 것을 좀 더 이야기하면, 이제 이 스파르타를 비롯한, 그때는 이제 그리스가 도시국가니까 스파르타, 뭐 아테네, 뭐 이런 도시국가들을 정복하기 위해서 이제 그 전쟁에 한 3년 전, 4년 전, 네, 이제 그 전쟁을 논의하기 위해서 이제 신하들을 불러 모으고 또 연회를 하고 잔치를 하고 또 격려하고, 이러한 장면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 역사가 헤로도토스의 기록과 이 에스더서에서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는 장면이 이렇게 함께 이 같은 시기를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스더서가 갖고 있는 역사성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 외에 어떤 역사적 기록과 지금 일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이 수산궁에 대한 묘사들이 고고학적으로도 이 증명이 됐습니다. 이 세부적이고 정확하게 사실성 입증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에스더서의 많은 나오는 지금 페르시아의 이름들과 어떤 용어들이 이 페르시아의 이 고대 문서들에서 발견되는 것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스더서의 역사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에스더서의 역사성의 의문점을 또 가지는 어떤 의견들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와스디와 에스더가 이런 고고학적인 기록이 없다. 성경 외에 어떤 페르시아의 고문서나 어떤 유물들에서 나오지 않는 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어떤 인물이었는지 존재했는지 확인할 길이 없다라는 것이죠.
또 이 모르드개에 관해서는 이 30개 이상의 페르시아의 어떤 고문헌에서 이 모르드개로 추정이 되는 이름이 나옵니다. 바로 마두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비슷하죠. 모르드개, 마두카 이름이 비슷한데 이 동명사인, 그러니까 4명의 인물이 마두카라는 이 기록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모르드개였을 것이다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고대의 역사니까 이것이 우리가 사실 확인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이니 아니니 이것을 우리가 이건 따지는 일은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신앙적으로 어떤 의미로 받아들일 것인가, 이것이 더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로 삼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에스더서의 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4가지 정도 되는데, 의도적인 불확정성을 가지고 있다. 뒤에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또 인간의 선택과 행위의 중요성을 강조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절대적인 섭리와 주권과 어떤 기적적인 역사보다 에스더라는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이렇게 조명하면서 특히 에스더가 하는 어떤 신앙적인 선택, 그런 것들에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반유대주의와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네 번째로 이 부림절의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있다라는 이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특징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 의도적인 불확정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인간의 선택과 행위의 중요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것, 이 두 가지를 좀 우리가 살피면서 조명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신앙적인 교훈을 가져가야 되는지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의도적인 불확정성, 이거 무슨 말이냐? 4장 14절을 미리 보면 이제 에스더가 왕후가 되죠. 이제 와스디가 폐위되고 에스더가 이제 식민 이제 지배를 당하는 민족으로서 참 이례적으로 왕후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만의 어떤 계략으로 인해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몰살당한 위기에 처하죠. 그래서 모르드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장 14절을 보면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비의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어떤 삼촌, 친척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지금 왕후의 자리를 얻었는데 이것이 왕 앞에 나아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는 절호의 기회, 그것을 위해서 너가 왕후의 자리에 앉은 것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누가 아느냐라고 말하는 것은 질문을 던진다라는 것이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선택은 너의 몫이다라는 것이에요. 아주 강력하게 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말하기보다 너가 선택해라 라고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니까 너가 무조건 협조해야 돼, 어떤 겁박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너가 선택할 수 있도록, 에스더가 선택할 수 있도록 질문을 던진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이 확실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기도하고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듣는 마음을 구하며 기도하고 있지만 물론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뭔가 보여주신 때도 있죠. 하지만 확실하지 않은 때가 더 많잖아요, 여러분. 확실하지 않은 때가 더 많다라는 것이에요. 삶의 문제들에 있어서 조금 예를 들어서 말하면 우리가 어떤 자녀들, 청년들이 어떤 특정 학교나 어떤 직장에 가는 것, 어떤 비전을 쫓아가는 것, 그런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알쏭달쏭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한 이제 청년 같은 경우 저와 이제 상담할 때 어떤 직업을 이제 어떤 비전을 놓고 이제 이야기할 때 이런 직업, 이런 쪽 계통으로 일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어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직업 특성상 주의를 지키기 어려워요. 주의를 지키기 어려워요. 그런데 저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나누기 이전부터 아, 이 친구가 그런 쪽에 일을 하면 참 잘 어울리겠다, 참 멋있겠다, 해보면 도전해보면 좋겠다, 이런 게 있었어요. 물론 이제 그쪽 직업을 가지면 주의를 지키기가 힘들죠, 근무 특성상. 근데 저는 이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인 것 같으니 한번 도전해보자라는 식으로 이야기하지만 또 다른 목사님은 주의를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직업은 하는 것이 맞지 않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몇 년을 이제 도전한 끝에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그런 어떤 꿈을 이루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물론 이제 그런 근무 환경 속에서 일하면서 신앙적인 도전이 있죠. 주의를 잘 지키지 못하니까 신앙이 떨어질 수도 있고 믿음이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오히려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남편과 시댁, 어떤 우리가 결혼을 한다. 근데 남편과 시댁이 안 믿는 집이야. 뭐 그런 분, 우리 권사님들 중에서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많잖아요. 안 믿는 집인데 과연 결혼하게 하는 게 맞았는지. 그래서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정말 이 남편은 물론이고 이 시댁 어떤 식구들 뭐 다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다 구원시켜서 정말 아주 골수 어떤 불교 집안이었는데 다 예수 믿는 집안 만들어서 뭐 장로님도 되고 뭐 안수집사님 되고 또 뭐 권사님도 되고 다 이렇게, 하나님 뜻이 어디 있었는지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 한 가문을 구원시키는 게 그분의 사명이었는지, 또 어떤 경우는 또 그렇게 결혼했는데 아주 막 엄청 두들겨 만든 것이죠. 험한 시집살이로 인해서 뭐 시댁 구원은커녕 자신의 신앙도 간수하지 못하는 뭐 그러한 일들, 이 주변에 우리에게 제가 예로 이야기하지만 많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불확정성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혼하는 게 맞냐 아니냐, 아니면 그 직장에 가는 게 맞냐 아니냐, 그것은 성경에 차라리 나와 있으면 몇 페이지를 펴라 그러면은 <laughs> 결혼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딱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그렇지 않죠. 여러분 동의하시죠? 공감하시죠? 자, 이러한 맥락에서 에스더서는 이러한 맥락에서 의도적인 불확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효와 행복 교재에서 보았듯이 뭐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하기는커녕 하나님의 하자도 등장하지가 않아요. 여호와의 여자도 등장하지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다분히 의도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나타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것을 그러니까 성경 안에, 정경 안에 넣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아니면 이것이 신앙적으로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 뭐 무가치하다 가치가 있다, 이런 논의가 굉장히 교회 사이에 있어서 에스더서를 두고 많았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 성경 안에, 이 66권 안에 들어오게 하셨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 이 불확정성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조용하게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의미인 줄로 우리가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 특징을 말씀드렸습니다. 인간의 선택과 행위의 중요성이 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기를 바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도적으로 뭔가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뭔가 기적적으로 일을 베푸시고 어떤 일을 이렇게 이끌어 가시기를 바랄 때가 있지만, 우리가 보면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선택해야 될 때가 더 많이 있다. 우리가 선택해야 되고 우리가 어떤 액션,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이것이 더 중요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지만 이 세계의 역사는 물론이고 우리의 평범한 우리의 인생, 우리 가정의 어떤 히스토리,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 그리고 우리 개인사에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시지만 에스더서를 볼 때 하나님께서 어떤 기적적이고 강권적으로 개입하기보다는 섭리 안에서 인간의 선택과 행위의 어떤 중요성에 지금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강권적으로 막 역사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런 예를 들 수 있는 성경 어떤 에피소드 뭐가 있을까요? 출애굽기가 대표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아주 강권적으로 역사하십니다. 거의 뭐 반강제적으로 뭐 안 하겠다는 이 모세 멱살을 잡고 끌고 가시죠. 이렇게 거의 뭐 그럴 정도로 막 뭐 어떤 이 풀무불에, 풀무불이 아니죠. 그 이제 하여튼 풀에 이렇게 불 막 이렇게 보여주시고 뭐 배, 뭐 지팡이가 뱀이 되고 막 어떤 10가지 재앙들을 막 이렇게 하시면서 막 강권적으로 거의 뭐 반강제적으로 이렇게 멱살을 잡고 이스라엘 민족은 너 이렇게 나와라 하고 끌고 나오는 거의 그렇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섭리가 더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더욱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뭐 그러한 출애굽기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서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거의 뭐 이렇게 뒤에 이렇게 쫙 빠져서 거의 뒷짐지고 계세요. 어떻게 하나 이렇게 조용히 보고 계시는 것 같은 그런 성경이 바로 에스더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인간의 행위와 어떤 선택의 이 중요성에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에스더가 만약에 자기의 어떤 안위를 위해서 고민을 많이 했겠죠. 밤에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잘못하다가는 목이 날아가는데 와스디가 이렇게 폐위되는 것도 봤는데 잘못 까불었다가는 이거 뭐 목숨 부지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그렇잖아요. 앞에 애가 혼났는데 뒤에 까부는 애는 더 혼나죠. 그렇죠? 꿀밤 두 대 맞죠? 세 대 맞죠? 한 대 맞을 거. 그러니까 이게 주눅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에스더가 이렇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을, 신앙적인 어떤 믿음의 선택을 하는 것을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두 가지 특징을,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 특징을 좀 우리가 좀 붙잡고 좀 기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의도적 불확정성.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느 것 하나 확정적인 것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개입하셔서 역사, 출애굽기처럼 역사하셔서 뭐 어떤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때도 있지만, 대개 어떤 아리까리하고 우리의 선택에, 우리의 어떤 믿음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선택과 행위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가, 보답하실 때가, 역사하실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역사, 우리의 삶 속에서 조용하게 바라보시면서 섭리하시는 하나님, 에스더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삶은 불확정성으로 가득해요. 무엇 하나도 명확한 것이 사실은 없는 것이 인생이다라는 것을 에스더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과 그 가운데 우리의 선택과 행위를 바라보시면서 조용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에스더서를 이제 함께 에스더서 안으로 걸어가는데, 오늘 또 내일 또 계속 추후에 에스더서를 계속해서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조용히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안에 우리의 선택과 행위를 존중하시면서 또 그것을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믿음의 선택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또 에스더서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은 불확정성의 연속이고 아버지여, 또 그 가운데 우리의 신앙적 선택과 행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시지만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사오니 우리가 아버지여 옳은 선택과 옳은 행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베푸시는 놀라운 삶 가운데로, 놀라운 섭리 가운데로 조용하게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그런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이여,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며 하나님이여, 주님과 친밀히 사귀는 복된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